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KBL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KBL 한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15승 15패의 고양캐롯 대 12승 16패의 한국가스공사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캐롯은 모비스와 LG 등 상위권 팀들을 연파하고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다. 모 기업의 재정 악화로 인해 선수단 급여가 일주일 밀리는 등 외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지만 선수단은 동요 없이 경기에 집중하고 있다. LG전에서 3점슛 5개 포함 21점을 기록한 전성현을 비롯해 이정현과 로슨의 빅3는 60점을 합작하며 팀 승리를 이끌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가스공사는 삼성전을 승리하며 중위권 추격에 시동을 걸었다. 유도훈 감독이 전자랜드 시절 함께했던 데본 스캇을 대체 외인으로 영입했는데 첫 경기부터 15득점을 기록하며 활약했고 이대헌도 공격적인 림 어택으로 활약했다. 스캇의 가세로 출전 시간을 조절한 할로웨이의 생산력도 살아날 것으로 보이기에 앞으로 더 선전을 기대할 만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가스공사의 승리를 본다. 캐롯은 사이먼의 이탈에도 로슨이 매경기 풀타임 가깝게 소화하며 맹활약 중이지만 빅3에 대한 의존도가 크다. 이종현과 김진유 등이 수비에서 힘을 내지만 벤치 자원의 득점 지원이 없다. 차바위와 우동현 등이 벤치에서 나서 외곽포를 지원하고 있고 이대성이 팀을 이끌 가스공사가 연승팀 대결에서 승리할 것이다. 캐롯의 템포 푸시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한국가스공사, 승, 핸디캡, 한국가스공사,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징가 TV. Join us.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V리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V리그 총 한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8승 11패의 GS칼텍스 대 8승 11패의 KGC 인삼공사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GS는 흥국전에서 분패했다. 상대가 뒤숭숭한 분위기에서 나선 경기였기에 승리를 노렸지만 상대 주포인 옐레나의 파워 넘치는 공격을 막아내지 못했다. 그래도 모마가 커리어 하이인 43득점을 55%의 성공률로 만들었고 강소휘도 꾸준하다. 유서연의 기복은 아쉽지만 최은지와 권민지 등 그를 대체할 선수는 충분하다. 안혜진의 안정적인 토스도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인삼은 GS전 역전승으로 기세를 올렸었지만 도로공사와의 리턴 매치를 모후패했다. 정호영과 박은진 등 국대 미들블로커들이 나란히 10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높이에서 강점을 보였지만 엘리자벳과 이소영 쌍포의 공격 성공률이 너무 떨어졌다. 그래도 박은진이 시즌 초반 부진을 털어내고 살아났기에 어느 팀과도 해볼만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인삼공사의 승리를 본다. GS가 장충체육관 일정 문제로 인해 홈경기에 잘 나서지 못하며 원정으로 인한 피로도가 쌓인 상태다. 또 한수지의 미들블로커 파트너 문제가 시즌 내내 해결되지 않고 있다. 다양한 선수를 기용 중이지만 정호영과 박은진, 한송이가 나설 인삼 상대로 높이의 열세가 크다. 인삼이 원정에서 중요한 승리를 따낼 것이다. 두 팀의 접전이 예상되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인삼공사, 승, 핸디캡, 인삼공사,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